원장님, 주간에서 먹었던 식사와 비교하면 어떻습니까?
아유, 비교가 돼. 그냥 먹을게. 맛있게 먹을게.
저희가 맛있다는 뜻인 거죠?
아유, 알아서 생각해.
<laughs> 남이 해주는 밥 먹으니까 어떠세요?
너무 맛있어요.
정말요? 빨리 안 끝낼 거예요. <laughs>
평점이 어떻게 돼요?
십 점 만점 몇 점인가요?
네?
삼 점 오 점이요?
십 점 만점이에요?
사장님! <laughs> 알겠습니다. 차가 와요? 어, 왜 그냥, 왜 그냥 들어가세요? 아, 아,
여기 온다고. 백운계곡 물놀이 하려고.
아, 잘 보여, 잘 보여, 잘 보여.
와. 어! 여기, 여기, 여기. 진짜 잘 보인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나갔나, 나갔나 봐. 붙어 있나?
이게 보고 있으면 내 지나가. 눈이 막 돌아가, 돌아가. 물결이 흔들리니까.
어, 하나 있네?
니네 알았어.
진짜 고민 많이 하긴 한다.
협의하면서 뭐 지표의 약한 부분은
저기 왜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자꾸 왼쪽으로 가. 거기 가면 안 돼.
어디가 어디가?
거기 가면 안 돼.
어, 운전대는 안 돼.
아니, 운전대 안 보고 계시네. 운전대 안 보고 계시네.
소감 한마디씩 하시죠. 직원 연수가 맛있다.
직원 연수가 맛있어요.
음,
풍경이 좋아요. 너무 좋았어요.
어떤 풍경이 좋았죠?
산에 불렀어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너무 좋았어요.
무서워서 되게 피곤했습니다.
다양한 체험도 즐거웠습니다.
기승전결이 확실하게 있었던 아주 다채로운 시간이었습니다.
바이크도 타고 맛있는 카페에서 맛있는 것도 먹고 즐거웠습니다.
원장님 주관과 비교했을 때 <laughs> 어디가 더 재밌었나요?
안 가르쳐주고 좋은 사람들과 함께서 행복했습니다.